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나라티비입니다. 이 한동훈 어, 대표가 참석하는 이 긴급 최고위원회를 아침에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한동훈이 이렇게까지 당당한 원천 뒷배가 무엇인가? 이 한동훈은 이 트로이목마, 트로이목마, 카멜레온,박쥐, 뭐 야누스의 얼굴, 지킬과 하이드 이런 표현들도 하는, 예, 극한 표현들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지금 그가 지금 이, 어, 이 긴급 최고위원회에서의 말을 들어보면은, 예, 지금도 또 대통령이 먼저 탈당을 해야 된다. 그리고 국민만 바라보고 어, 어, 나가겠다. 어, 이 대, 당대표 내가 알지 못하는 일들을 어, 이 채, 어, 위원회에서, 이 총회에서 많이 이렇게 거론이 되어지고 있다. 어, 이런 말들을 하는 것을 보면은요, 그의 현란한 말과 어, 때마다 언제나 이 대통령의 책임을 돌리고, 이 가장 먼저 대통령의 책임이 크다고 이렇게 지금까지 돌리고 왔던 이 모든 것들을 보면은 이 자신이 제일 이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까지 오게 되어진 것에는 어, 오히려 여기에 뭐 이재명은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재명보다도 더 역할을 한 사람이 바로 한동훈이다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 이 아침에 지금 최고위원회를 하고 있는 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동훈의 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의 위헌적인 계엄을 옹호하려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저는 계엄 선포 최초 시점부터 가장 먼저 이번 사태에 대한 국민의 분노와 애국심에 함께했고
최초부터 말하지만, 자, 함께 했다고, 국민과 함께 했다고 하지만은 가장 최초부터 시작해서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태클 걸고 대통령을 직격하고 괴롭힌 사람이 한동훈 아닙니까?
앞으로도 함께 할 것입니다.
함께 한다고 또 이렇게 말을 합니다.
대통령을 비롯해서 위헌적 계엄으로 국민을 불안하게 하고 나라에 피해를 준 관련자들은 엄정하게 책임을 져야 합니다.
예, 대통령과 그 관련되어 있는 사람은 엄중한 책임을 물을 것이다. 엄중한 책임을 져야 된다.
어제 대통령을 면담했지만 대통령의 이 사태에 대한 인식은 저의 인식과 그리고 국민의 인식과 큰 차이가 있었고 공감하기 어려웠습니다.
큰 차이가 있다. 참 이거 보십시오. 예? 이야, 자기네 책임은 조금도 없다는 겁니다.
대통령은 민주당의 폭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비상계엄을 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민주당의 폭거에 대한 문제의식은 저는 같습니다. 그렇지만 민주당의 폭거는 극심
자, 여기에 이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자신의 이 당 대표가 알지 못하는 그 말들을 그런 의논들이 많이 다니고 있다. 그런 일이 없었으면 좋겠다 이러는데 얼마만큼 신망을 잃었으면은 이 대표가 모르는 것들을 이렇게 의논하고 결정을 해나가는 일들이 그렇게 많았겠습니까? 자, 이거 이번 사건은요, 처음부터 끝까지 이 결과의 주범이 바로 어, 이 한동훈이라는 사람으로 대표로 꼽는 사람이 많은데요. 자, 그것이 왜 그렇게 그는 당당하게 이렇게까지 어, 이 큰 소리를 치고 대통령을 어, 이렇게 어렵게 만드는 그 뒷배경이, 뒷배가 무엇인가? 첫째는요, 문재인의 뒷배입니다. 문재인의 뒷배. 어, 이렇게 그는 화, 문재인 때에 가장 화려하게 자신의 인생에 꽃이 피었던 화양연화 시절이었다. 그 자신의 입으로 말했던 것이 분명히 나와 있지요. 그러므로 이 아직까지 그는 어, 이 아직 돌아오지를 않고 어, 이 위장 우파로서 연뿌리가 아직도 그쪽으로 사람이 많이 닿아져 있다는 것입니다. 개딸들이 그렇게 해서 어, 문재인이가 물러가면서 이쪽으로 어, 한동훈으로 돌아오고요. 아직 에, 그는 전환하지를 않았다. 어, 전환하고 하지를 않았다. 위장 우파로서 옷을 갈아입고 윤석열을 에, 줄을 타고 어, 들어오가지고 윤석열을 등에 업고 차, 어, 올라왔어요. 이렇게 장악을 한 후에 이것이 일면 이재명과도 다 있는 것인 것입니다. 요, 어, 이, 어, 이 문재인과 다 있다는 것은 이재명과도 지금 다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손을 잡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것에서 대통령이 지금 분노를 하게 되고 이 지금 지경까지 오게 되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그의 뒷배는 사민주의, 중도주의입니다. 좌우를 아우를 수 있는 것에서 자신은 이 회색 분자로서 진정한 강성 우파의 이 윤석열과 맞지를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윤석열의 이 강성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반국가 세력을 말하는 것에 대해서 그는 이렇게 국민의 눈높이 눈높이에 그렇게 맞추어서 어, 이 저 문재인의 뒷배와 더불어서 이런 약점을 가지고 눈높이를 잣대로 해가지고 무참하게 어, 이 공격을 하고 짓밟아 끌어내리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김경률의 그 말대로 이런 말을 처음에 어, 김경률이가 오게 된 것, 어, 또, 어, 이 한동훈이가 오게 된 것에 대해서 정의당으로 가며 가려고 했는데 거기는 너무 어, 이 마-, 다른 색깔이 철에 있기 때문에 위에 덧칠을 하면은 좋은 것이 아니다. 눈에 잘, 어, 먹히지 않는다. 그래서 국힘당의 흰 종이 위에 그 흰 종이 위에 그림을 새로 그리겠다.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호행호재라고 하는 이 사람이 이렇게 지금 어, 그렇게 지금 말들을 한 것입니다. 그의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전부 이 중도주의 그리고 사민주의, 사회민주주의 이런 쪽에 서 있, 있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의 가족들도 그렇게 해, 해가지고 어, 이제 양측을 다 아우르면은 보수 속에 들어와 가지고 중도와 국민 눈높이로 좌편에 있는 사람까지도 어느 정도 끌어올 수가 있다. 그래서 그는 어, 윤, 어, 이 이재명보다도 저는 분명히 싸워 이길 수가 있다. 대통령하고 다르게, 윤 대통령하고 다르게 간다. 그래서 그의 뒷배를 그것에다가 힘을 그는 믿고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윤석열이 지어준 권력에 뒷배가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이 지금까지 법무부 장관으로 그렇게 이렇게 이십 년 지기로 세워주었고 그 모든 사람들이 표를 다 끌고 모으고 인기를 위에 올라타서 비대위원장까지 올라가서 선거위원장까지 해서 선거를 치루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에, 자신의 사람들을 심고 전국으로 다니면서 그 인기로 해서 국힘당의 대표로 나가겠다. 자기 사람들을 심어놓은 사람들이 거기에 적어도 이번에 열여덟 명이 어느 정도 같이 하려고 같이 국회 안에 들어갔, 어, 들어갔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번에 탄핵이라고 하는 도장을 찍으려고 할 때에 삼 명, 사 명이 적어도 그와 함께 운명을 같이 하려고 하는 김예지라든지 몇 명이 있다고 어, 지금 그것을 에, 가지고 자기의 에, 뒷배를 삼고 가장 큰 어, 이제 에, 그 복음으로 삼고 그래서 팔 명만 자기 밑으로 어, 함께하는 사람 되면은 그것을 가지고 어, 위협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이 압박을 해가지고 대통령을 에, 얼마든지 싸워 이길 수 있다. 이런 뒷배를 지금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대통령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라는 것을 볼 때 이 간악하고 아주 이것은 정말로 카멜레온과 같은 이 박쥐와 같은 이 지킬과 하이드와 같은 사람들이죠. 이 그리고 이 대통령의 약점을 쥐고 이 이재명과 함께 흔들고 어 이제 권력을 어 찬탈하려고 한덕수를 불러가지고 자신의 책임, 이 일정하게 대통령과 국힘당은 같이 가는 당이 아닙니까? 그러면은 여기 잘못된 것에 대해서 다 대통령의 책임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나도 책임이 있다 하고 처음부터 나오지를 마, 대표를 나오지를 말았어야 되고, 이거는요 불을 보듯이 손바닥 보듯이 빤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대리하는 것을 다 바둑 수를 두듯이 누구나 예, 어, 이 초짜라도 이거는 알 수가 있죠. 자, 오늘날 이렇게 되면은 책임을 자기도 지고 사퇴를 해야 어, 되, 되고 비대위를 다시금 꾸며야 됩니다.
이런 것을 보수 우파에 눈을 뜬 사람은 다 알지요. 어, 이런 사람이 지금 대통령이 백 퍼센트 다 잘못했다. 사십 총선을 다 망쳤다. 이 모든 책임도 다 그에게 있다. 이렇게 해서 사퇴를 해라. 그리고, 어, 탄핵을 받아라. 어, 그리고, 어, 지금 이 당을 떠나라. 이렇게 제일 이재명보다 더 앞장서서 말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기본 도덕이라든지, 어, 윤리라든지 또 인간의 그 인간관계에 있어서 아무리 정치가, 어, 이렇게 무섭고 매정해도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까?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반국가 세력을, 어, 이 척결해야 된다고 하는 점에서 이 대통령이 너무도 이 절벽을 만나고 이 더 이상 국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 에, 법 테두리 안에서 해보느라고 이렇게 이제 계엄, 비상계엄을 발표하고 금방 이 끝냈는데요. 이것을 이제 내란으로 몰고 가는 것도 이 한동훈입니다. 여러분, 이런 간자, 트로이 목마 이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반국가 세력을 반드시 척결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이번에 세우지 아니하면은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거나 물러가면은 완전히 이것은 이재명한테 받아 이제, 에, 갖다 진상을 바치는 것과 마찬가지고 한동훈은 더욱 더 안 됩니다. 자신은 똑똑해가지고 이 중도표를 모으면은 다 되리라고 생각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지금 벌써, 어, 이 지지율을 봐도 알 수가 있죠. 자, 이런 점에서 우리는 눈을 부릅뜨고 분별하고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